어? 왜 아파? 나 아파. 나 왜 아파? 구독자 100명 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찐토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포켓몬 야생 배틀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고고! 자, 시간을 가고 또 이제 오늘 아이템 필요한 거는 요거 요 정도? 이 정도만 갖고 다니고, 뭐지? 게임 모드로 돼 있었네? 그리고 이거 울트라 이거 한번 좋네요. 아, 맞아. 바로 마을이 있어요. 사실 이거 저번 거는 제가 그 서버를 열었는데 이번 거는 저희 언니가 열었거든요. 저는 정말 운이 안 좋은가 봐. 야, 비켜봐, 기린아. 이 마을에서 오! 기동! 대박! 오! 경험치 사탕. 오케이, 좋아요. 이거는 아무한테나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그쵸?
오케이, 좋아요.
자동적으로 얻은 거는 상관없습니다.
좋아요. 완전 좋아요. 오늘 뭔가 언니가 서버를 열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오! 좋아.
그 물건을 팔아서 기술 머신을 사도 상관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헉, 나 뭐야 오늘? 이거는 필요 없고.
돌도 팔아.
아, 그러네. 오늘 느낌 좀 좋아. 아, 근데 포켓몬을 일단 잡아야 돼. 오늘은 어떤 포켓몬이 나오는지 정말 안 알려준다고 해서 몰라요. 너무 기대되는걸. 자, 여기서 연번이를 버리고 또 잡기 전에 이거 한번 또 까야죠.
어, 여기도 상자 있는데?
아, 그래. 일단 이거 한번 까고 싶어. 근데 여기에 로켓단이 나오긴 한데요. 그래서 너 좀 무서운데. 대검기? 대검기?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좋아요, 오늘. 근데 뭔가 좋은데? 느낌 좋은데? 럭불 5개? 좋아요. 이 럭불은 언니가 숨겨놓은 럭불입니다. 저는 몰라요. 숨겨놨는지 안 숨겨놨는지 저는 진짜 몰라요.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번개펀치 하나 사. 조금 오늘, 뭔가 또 긴장되는 건 뭐지? 강철톤이다. 잡고 싶지만 오늘은 또 전기 타입밖에 또 안 보이네, 내 눈에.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또 상자 같은 게 있대요. 언니가 협곡이나 이런 데에다가 숨겨놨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잘 몰라요, 어디 있는지. 나 그래도 지금 너무 떨려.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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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되는걸?
참고로 진짜 이 서버가 이 월드가 진짜 좋아요.
아, 진짜로.
제가 이것저것 숨기고 다니느라 여기 탐방을 했는데 이 월드에서 못 깬다? 그럼 이제 진짜 바보 똥멍청이.
나는 바보 똥멍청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럭보를 내가 얼마나 많이 숨겨놨는데.
포켓몬이 안 보이는데. 근데 진짜 뭐가 나오. 대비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잡아. 일단 잡아. 편집을 했는데 <laughs> 되게 많이 나오는 말이 일단 잡아. <laughs> 일단 잡아. 야, 요 말이랑 일단 해봐. <laughs> 제가 편집하면서 느낀 게 제가 일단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요런 것도 잡아야지.
못 맞췄지롱.
어떻게 잡아? 불꽃숭이? 오늘 만약에 프리저가 또 나와서 리벤지 매치가 된다면 불꽃숭이 잡았으니까. 근데 좋은 기술이 나와줘야 될 텐데. 근데 왜 내 눈에는 상자가 안 보이지? 일단 9개 있으니까 한 번 더. 아, 또 일단 쓴다. 아, 정말. 한 번 더 까볼까요? 아, 근데 로켓단 나오면 어떡하지? 개구마루? 개구마루? 이거 나쁘지 않아. 개구마루도 잡아가고. 나는 잡긴 해야 되는데 얘 날 수 있을까? 운본? 운본 안 잡았어 내가?
잡았는데?
없는데 왜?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서 보면은 상자 그 나무 꼭대기 있으면 잘 보이겠네.
그래서 그거 찾으려고 그런 건데. 저기 마을 또 있네요. 저기 설마 내가 갔던 마을 아니지? 아니야.
너무 숲에 많이 있는데?
여기서 또. 마학장? 마학장 없었는데 잘 됐다. 여기는 언니가 발견하지 못한 마을인가 봐요.
저게 우리 집인가?
아닌 것 같은데?
또 다른 데야? 뭐 이렇게 많아? 여기 뭐 이렇게 마을이 더덕더덕 붙어있어? 진짜 웃긴다.
여기 아니야. 왔던 마을.
그러네. 아니네?
지형이 다르게 생겼지. 근데 난 숨겨놓은 지 좀 돼서 까먹었어.
괜찮아. 이상한 사탕? 근데 솔직히 마악장 필요 없어.
막장 버렸어.
왜냐면 지금 제가 그냥 잡으니까, 싸우고 안 잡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 기술 그대로 가야 되는데 그대로 가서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술머진 사서 먹이면 되지.
그 방법도 있고. 그럼 여기서 한번 5개를 <laughs> 까볼까요? 3개만 까볼까? 3개만 까볼게요. 탕구리? 루기야! 좋아요. 아니, 이게 아닌지? 무서워. 이 친구도 새로운 전설인데?
걔도 전설이다.
새로운 친구인데? 일단 다 잡아. 보송송이도 한번 잡아볼게요.
아까 잡았잖아.
또 잡아. 그래서 기술을 보는 거지.
아,
기술을 맞춰야지.
기독해.
솔직히 오늘 내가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루기아 정도면 타고 다닐만 하지 않을까? 여기 올라가서. 뭐야? 뭐야? 잠깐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날 수가 어떻게 이러지? 이거 맞아? 이거 아니, 이거 못 타고 다니겠다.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아, 시작하기 전에 룰렛을 돌렸어.
싸울 포켓몬. 아, 그래? 이 바꾸는 거 없기다?
없어.
내 거 보고서는.
없어. 난 무조건 걔야.
걔라고? 망망이? 저기 있겠다. 딱 촉이 왔어. 아, 저긴 또 안 보여. <laughs> 너무 슬퍼. 야, 언니가 약 올리는 것 같아.
아, 이거 재밌네.
기술상인 없나? 기술 매니아 뭐 이런 사람?
멍청해가는 너를 보면 참 즐거워.
아, 짜증나. 나 멍청이가 되는 것 같아. 원래 멍청이였던 것 같긴 한데. 저기 있다! 찾았어.
잘 착지해.
여기 뭐라고 써졌는데. 여기까지 올라온 거 감탄하며 드림. 좋아요.
10개 모았으니까 5개 깝시다. 근데 잠깐, 나 좀 겁이 나는데, 나 좀 무섭거든?
<laughs> 로켓단 후유증 있어서?
로켓단 때문에 지금 좀 무섭거든?
물에서 까, 물에서.
물에서 까도 저번에 물에서 깠는데도 그래서 무서웠거든? 제가 2개, 몇 개 깠지?
두 개 깠지.
2개 깠지? 여기서. 나 지금 환청 들려. 지금 <laughs> 팬텀 우는 소리 있잖아.
응.
그 소리가 막 들려.
벌써 이제 30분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됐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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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착! 표! 얘가 나중에 어흥염인가? 걔 되죠? 민용? 민용 망다뇽 만들면 되고. 가볼까?
저?
도전. 왜 아파? 나 아파. 나 왜 독, 나 왜, 나, 나 왜 아파? 어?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니야, 평화로움이잖아.
평화로움이어도 빨강 피가 달면은 죽잖아. 어? 뭐야?
사그라들었대.
여러분, 여기 임시 포탈은 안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거 갖다 버리고.
다음번은 한번 알고 시작해볼래?
알고? 그래 볼까요?
어. 그래도 힘들
어? 야, 인가? 전설이 누구야? 야도란인데?
거잖아.
야도란 일단 잡아. 전설이 뭐야?
쟤 보스몹일걸?
아, 이제 잡혔는데?
잡혔어? 아, 그러네.
코스모그! 얘 쏠갈해야 되는데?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제발, 한 번만.
됐어.
이거 진화 어떻게 되지? 코스모그 진화, 이거 해주시면 안 되나요?
뭐 힘들게 잡았으니까.
아니, 진화 어떻게 하는지 알아봐 주시면 안 되냐고.
아, 알겠어.
나 코스모그 처음 봐.
뭐야,
전설이 드디어 떴어요. 코스모그. 여러분, 제가 이거 하면서 전설이 한 번도 안 떴는데 전설이 드디어 떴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기술 매니아만 딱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여러분. 정말로. 기술 매니아, 여기 할아버지가 좀 많은데? 아, 그 할아버지가 아니네? 아, 그 할아버지가 아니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이거 뭐예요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이거 아시는 분 저 좀 알려주세요. 이게 뭐지?
몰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줄 타고 올라가듯이. 디, 디 이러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쟤 파봐.
아, 근데 이거밖에 없는데? 딱 이게 끝인데? 뭐지? 우와! 됐다!
아, 이거 맥스 파우더. 이걸 모아가지고 그 메가 다이맥스 그게 가능한 거네.
아, 어호라. 바랜드 한번 사보자. 바랜드도 노멀 기술 같은데. 차라리 얘가 낫다. 차라리 얘가 낫다. 악타입 기술 갖고 있어서. 허허, 얼마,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10분 남아서 집에 와서 집 주변에 이제 포켓몬이 있나 없나 보고 있는데 다 포켓몬 없는데요?
8, 7, 6, 5, 4, 3, 2, 1, 땡!
얄미워. 집으로 갑시다. 네, 이제 끝났고 오늘의 저의 배틀 상대는 누군가요?
바로 1세대 전설이지만, 그냥 포켓몬은 아니죠. 바로 뮤츠입니다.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뮤츠입니다.
그럼 뮤츠를 상대할 수 있는 아이들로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뮤츠도 데리고 왔고 저의 포켓몬도 세팅을 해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어려웠습니다. 솔가레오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처음 포켓몬으로 그래도 루기안데. 루기안데. 자, 가자! 신통력! 제발 버텨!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신통력! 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그래도 이 정도,
선방이야?
신통력! 그래도 3분의 1은 깎았잖아? 보스로라로. 아이언헤드. 아파.
오, 얘도 아파.
아, 근데 제가 더 빠르잖아.
상처약이라 상처약이다 이러.
맞아. 가방. 좋은 상처야. 아, 제발. 안 돼.
이판사팔 태클! 제발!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박치기는 안 될 것. 아, 근데 얘는 죽을 것 같아. 됐고, 이거 키고. 드래곤 크루! 아, 제발! 와, 드디어 이겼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었는데 사실 뮤츠는 저는 생각을 잘 못했거든요. 언니가 뮤츠를 준비했을 줄 몰랐는데 뮤츠를 갖고 왔고, 여기 옆에 있는 이 친구가 다행히 그래도 악타입 기술이 있어서 다행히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운이 조금 좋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코스모미, 이거는 특별히 언니가 해줬습니다. 코스모미 과연
야생에서 잡은 첫 전설인데.
오, 솔가레오가 되었습니다. 하, 나 조금 마음이 아픈 게 뭔 줄 알아?
<laughs> 망나니 못 만들어.
아니, 신용 얘 솔가레오한테 다 먹여가지고 망나니 못 만들었는데.